6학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가 주인공이 되는 수학 개념교과서 수학의 미래 6학년 2학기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학의 미래 6학년 2학기는 총 6개의 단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6개의 단원은 교과서와 똑같이 붉은색 표시된 글씨가 교과서 글씨고, 수학의 미래는 실제 생활과 관계된 그런 것들을 용어로 사용해서 제목만 봐도 여러분이 아, 이 단원에서 무엇을 배울 것인가 짐작하고 또는 호기심도 불러일으키는 그런 제목으로 쓰고 있습니다. 수학의 미래를 쓴 선생님들은 여러분에게 친숙한 용어를 써서 여러분이 보다 수학을 잘 접할 수 있도록 배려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1단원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1단원은 우유를 몇 개의 컵에 담을 수 있나요? 그랬습니다. 자, 우유를 몇 개의 컵에 담을 수 있다 하는 거 보니까 우유를 이렇게 나눠서 담는 거니까 나눗셈이 연상이 되시죠. 그 다음 우유라는 것은 양이 이제 분수로도 표현할 수 있고 소수로도 표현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는 특별히 분수를 나눗셈 하는 것을 이제 배우게 됩니다. 수학의 미래는 다른 문제집과 차이나는 가장 핵심이 뭐냐면 혼자 수학의 개념을 발견해낼 수 있다. 누구한테 배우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을 충분하게 개념을 정리하고 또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까지 갈 수 있다. 그런 컨셉이기 때문에 항상 매 단원의 첫 장에 이렇게 스스로 체크하면서 다짐하는 코너가 있습니다. 서너 개씩 질문이 있는데, 예를 들면 정확하고 빠른 것이 중요하지만, 그렇죠. 수학 문제를 풀 때 정확하게 풀고 빨리 푸는 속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왜 그런지 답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왜 그런지를 답할 수 없다면 여러분 수학을 왜 하는지를 깨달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모든 문제를 해결해서 정확하게 답을 내는 데서 그치지 말고 그것을 왜 그런지를 설명하는 데까지 적극적으로 나가기를 바란다, 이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이 그 설명하는 글을 쓰게 될 때는 여러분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읽고 이해할 수 있게 써달라는 거. 자, 지금은 협력의 시대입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쓴 글을 나는 알고 있어도 다른 사람이 내 뜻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보다 억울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글을 쓸 때는 내 중심으로 쓰는 게 아니고 내 글을 읽는 사람을 중심으로 써달라. 그런 의미에서 내 글을 쓴 사람, 그럼 여러분이 수학 문제를 풀 때도 거기에 여러분 생각만 가지고 답을 내는데 집중했다면 아무렇게나 써도 되지만, 그러나 이 내가 푼 것을 다른 사람이 보고 이해할 수 있느냐, 그럼 어떻게 쓰는 게 좋겠는가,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자세하게 정확하게 기술해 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학을 공부해서 그냥 답만 낸다 이런 게 아니고 이것을 어디에 사용할 수 있을지 여러분 스스로 그런 걸 체크해 가면 아마 여러분 공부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주의하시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개념이 매 단원에 나옵니다. 수학의 미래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공부학습법은 개념 연결 학습법이야. 개념을 연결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배우는 것을 오늘 것에 집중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고 과거에 이전 학년에서 이전 학기에서 공부한 것을 끌고 와서 오늘 것을 이해하는 게 목적이야. 그래야 오늘 배우는 것을 스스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 것은 내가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내가 알고 있지 않으면 다시 가야 되고, 알고 있다면 그걸 가지고 오늘 새로 나온 개념을 내가 공부할 수 있을까 하는 걸 판단하는 여러분 스스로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분수의 나눗셈을 할 때 이것은 이전에 분수의 나눗셈이 또 1학기에 또 있었어요. 1학기에 있었던 분수의 나눗셈은 뭐였느냐? 분수 나누기 자연수였다. 또는 분수 나누기 자연수인데 지금 오늘은 분수 나누기 분수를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연결해서 오는 거고, 또 분수의 나눗셈은 곱셈 관계에 있어서 곱셈을 통해서 나눗셈, 그리고 이제 이후에 이 바로 다음에 나오는 소수의 나눗셈으로 이것이 연결된다. 소수의 나눗셈 할 때는 분수의 나눗셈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수학의 미래는 항상 첫 시작을 기억하기로 합니다. 왜냐하면 이 과거를 연결하지 못하면 오늘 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과거, 이 지금 오늘 배울 걸 준비가 다 됐는가를 확인하는 코너가 기억하기. 이것은 자기 스스로 체크해 봐야 돼요. 여기서 기억하기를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다면 오늘 배울 거 준비가 다 돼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 근데 여기서 걸린다 그러면 오늘 것 공부하면 안 됩니다. 다시 과거로, 이전 학기로, 과거로 다른 학년으로 가서 그것을 공부를 충분히 하고 다시 와야 됩니다. 그게 기억하기예요. 잊지 말고 꼭 따라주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바로 이제 본문에 들어가면 생각 열기가 있습니다. 수학의 미래는 다른 문제집과 다른 컨셉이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 네 가지 중에 두 가지가 생각 열기와 개념 활용입니다. 생각 열기를 가지고 여러분 생각을 충분히 끄집어내야 돼요. 여러분 생각을 물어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귀찮다 생각하지 마시고 충분히 자기가 가진 것을 다 꺼내 놓으면은 새로 배울 것이 딱 연결이 돼요. 여러분 걸 꺼내놓지 않으면 연결이 안 됩니다. 그러면 스스로 공부할 수 없어요. 다른 사람이 억지로 가르쳐줘야 돼. 그럼 그걸 외우는 게 공부인데 그거 아주 나쁜 공부예요. 가장 좋은 거는 다른 사람 도움 필요 없이 내가 스스로 발견할 수 있다면 모든 게 내 것이 되기 때문에 자기 것으로 소화해낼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각을 먼저 열어야 되는데, 이것은 옛날 것을 묻고 오늘 새로 배울 것을 연결해주는 그런 과정이니까 이게 시간을 충분히 들여서 여러분이 생각 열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충분히 했다면 이 바로 다음 장 넘기면 개념 활용이 나오고, 개념 활용에서는 이제 여기서 배울 것을 연습합니다. 연습하고서 공부하는 과정에 개념을 정리를 하게 되는데, 그걸 누가 정리해 주느냐? 책이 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기를 바라는 게 가장 중요한 컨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목을 보니까 우유를 몇 개의 컵에 담을 수 있나요? 우유를 몇 개의 컵에 담을 수 있나요? 보니까 바다는 빵 4개를 접시 2개 담았어. 2개씩. 접시에 2개씩 담아. 2개씩. 그 다음에 우유 5분의 4리터를 컵에 5분의 2리터씩 담으려고 한다. 그럴 때 첫 번째 문제는 빵을 몇 개의 접시에 담을 수 있는지. 그럼 이거는 몇 학년 문제냐면 3학년 문제입니다. 3학년 걸 지금 복습하는 거예요. 3학년 걸 끌어와서 여러분 생각에 3학년 때 가지고 생각을 다 열어놔야 됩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했어? 식으로는 4 나누기 2 그랬죠. 4 나누기 2. 자, 그런데 오늘 여기가 본론이야. 우유를 몇 개의 컵에 담을 수 있을지 똑같습니다. 빵 4개를 접시 2개 2개씩 담는다. 우유 5분의 4리터를 컵에 5분의 2리터씩 담는다. 똑같은 형식이니까 이것도 5분의 4 나누기 5분의 2다. 자, 여기서는 나눗셈이라는 것을 생각을 연결하도록 끌고 와서 이것을 분수로 연결하는 것. 그럼 지금 이것은 무슨 나눗셈이냐? 자연수의 나눗셈이야. 근데 오늘은 지금 뭘 공부하는 거냐? 분수의 나눗셈을 공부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수의 나눗셈을 했던 생각을 가지고 상상력을 발휘하면 분수의 나눗셈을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다. 그림으로 해결할 수도 있고 또 다양한 방법 여러분이 상상해 내면 오늘 여러분 공부가 제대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생각열기 2번 가볼까요? 생각열기 2번은 산이가 캔 감자는 바다가 캔 감자의 몇 배냐 그랬어요. 자, 두 사람을 비교할 때 산이는 5분의 2kg, 바다는 15분의 2kg을 캤어. 그러니까 산이가 캔 감자가 바다가 캔 감자의 몇 배냐. 그러니까 산이가 캔 감자가 바다가 캔 감자를 기준으로 몇 배냐 하니까 나눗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5분의 2 나누기 15분의 2. 자, 이런 문장을 해석해서 식을 세우는 과정. 자, 이렇게 했더니 뭐가 나왔어요? 분수의 나눗셈이 나왔어. 이 분수의 나눗셈을 어떻게 할 거냐 라는 거. 아까 이제 생각열기 1번에서는 분수의 분모가 같은 건데 이번엔 분수가 달랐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건가? 1학기 때 배운 뭘 생각해야 돼요? 분모를 같게 만드는 거. 이거 뭐라고 했습니까? 통분을 끌고 와야 돼. 통분을 연결하면 생각열기 1번과 똑같은 방법으로 풀 수가 있다. 자, 이렇게 해서 분수의 나눗셈을 이제 배우게 되고, 분수의 나눗셈을 다 공부하고 나면 여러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시 개념을 정리해야 돼. 시중에 여러 가지 문제집은 그냥 끝나는데, 이 수학의 미래는 이것을 다시 여러분의 힘으로 스스로 정리하고 개념을 연결하고 또 선생님 놀이까지 하는 이 두 가지 컨셉이 더 있어요. 이것이 수학의 미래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해야만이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그 표현하기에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데 아까 표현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자기 마음대로 쓰지 말고 다른 사람이 이 표현을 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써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표현하기는 두 가지가 있는데 스스로 정리하기는 제1단원에서 배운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것 한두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자, 분수의 나눗셈을 배웠으니까 분수의 나눗셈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정리 계산해 보세요. 여러 가지 방법을 공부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두 가지만 줬지만 여러분 방법 1, 방법 2 이외에도 방법 3, 4 있을 수 있어요. 그럼 많이 이렇게 빈칸에다 쓸 수 있도록 공간을 줬으니까. 이제 방법 1은 뭡니까? 가장 많이 하는 방법. 방법 1은 여러분이 그냥 연습한 거 뭐죠? 4분의 3 나누기 2를 곱하기로 고쳐서 분자 분모를 바꾸는. 자, 요 방법만 익히면 안 돼요. 그럼 방법 1에서는 어떤 방법이 있겠어? 여러 가지 배웠는데 통분이 생각나나요? 통분에서 분수끼리 나눗셈을 분자끼리 나눗셈으로 고치는 것이 있어요. 그래도 나눗셈이 이루어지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이 스스로 정리하시고요. 바로 밑에는 개념 연결이 나와 있어요. 수학의 미래는 개념 연결이 아주 핵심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예를 들면 9분의 6 나누기 3분의 1을 계산하는데 이것을 계산법을 배우는 게 아니고 이전에 배웠던 나눗셈과 크기가 같은 분수 이 두 개를 연결해서 이 분수 나누기 분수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가져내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자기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고 친구에게 편지로 설명해라. 그 말은 쓰라 써 쓰기를 요구하는 이때 쓸 때 편지로 설명하는 거니까 내 편지를 읽은 내 친구가 이 과정을 이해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써야 이해하겠습니까? 정확하게 자세하게 써야 되겠죠. 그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장 가면 선생님 놀이가 있어요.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선생님 놀이는 두 개가 있는데, 자, 이것도 다 문제예요. 이것은 문제를 푸는 데까지는 똑같지만 그 다음 요구사항이 다릅니다. 뭐라겠어요? 자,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보세요. 설명하는 것과 내가 답을 내는 것은 다른 겁니다. 답을 내는 것은요, 쉬워요. 요령만 알면 됩니다. 근데 설명은요, 설명은 그냥 요령만 설명하면 다른 사람이 이해 못해요. 다른 사람에게 왜 그런지 개념적으로 설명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놀이가 매 단원마다 두 개씩 있는데 이것을 반드시 부모님과 같이 또는 부모님이 안 계시면 친구에게라도 설명해서 친구가 내 설명을 듣고 아, 이해했다 이렇게 하는 때까지 여러분이 공부를 하는 것이 진짜 공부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다른 사람 도움 없이도 수학을 진짜 공부할 수 있다는 거 내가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자, 그럼 2단원 들어갈게요. 2단원은 명주실로 매듭을 몇 개 만들 수 있나요? 그래서 근데 제목이 소수의 나눗셈이, 아, 2단원 소수의 나눗셈을 공부하는구나. 그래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개념으로 갔더니 소수의 나눗셈을 배우는 거예요. 소수끼리 나누는 거예요. 소수끼리. 그런데 1학기에도 소수의 나눗셈 배웠는데 거기서는 소수끼리가 아니고 소수하고 자연수를 섞어서 나눴어. 이제 진짜 소수끼리 나누는 거 배우는 거고, 이것은 또 곱셈하고도 관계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것은 중학교로 올라가면요, 유리수의 계산 1학년 1학기에 유리수 계산 소수를 중학교에서는 유리수라는 표현도 씁니다. 그렇게 하면은 거기에서 또 다시 계산이 되는데, 초등학교에서 이거 계산을 정확하게 하지 못하면 중학교 올라가면 분수, 소수 계산 잘 안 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여러분 꼭 공부를 잘 해가지고 올라가길 바라겠습니다. 자, 생각열기 1로 갈까요? 생각열기 1은 명주실로 매듭을 몇 개 만들 수 있나요? 자, 그런데 우선 명주실이 빨간색 명주실 12m가 있고 그것을 3m씩 잘라서 그러면 나눗셈이네, 나눗셈 12 나누기 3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파란색 명주실은 1.2m 있고 이것을 0.3m씩 그러면 1.2 나누기 0.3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비슷하죠? 이 말은 뭐냐? 지금 소수의 나눗셈을 하는데 그냥 소수의 나눗셈을 갑자기 공부하는 게 아니고 뭘로? 자연수의 나눗셈을 했던 생각을 연결해라. 그러면 소수의 나눗셈은 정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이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생각열기 2번은 에코백. 에코백을 몇 개 만들 수 있나요? 그래서 이 에코백은 환경 문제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환경이 오염되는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재활용 섬유 7.5m를 이용해서 0.5m씩 잘라서 에코백을 만든다. 자, 이걸 0.5씩 자른다. 벌써 개념이 뭐가 섰어요? 예, 그렇죠. 이 식은 나눗셈이네. 7.5 나누기 0.5다 해서 이 소수의 나눗셈을 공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 소수의 나눗셈 여기서 처음 공부하는 것이지만 이 앞에 다른 거 이것을 분수로 고친다든가 이런 방법을 통해서 또는 자연수로 고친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그런 다양한 방법을 여러분이 상상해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것을 생각을 열어주면 여기서 딱 소수의 나눗셈 하는 방법을 익히는 여러 가지 과정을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생각열기 3으로 가면 감자를 배송할 트럭은 몇 대 필요한가요? 감자를 배송할 트럭이 보니까 감자가 6톤 있어. 트럭 한 대 1.2톤씩 실는데 그럼 트럭이 몇 대냐? 뭐 하겠어요? 역시 나눗셈 필요하죠. 6 나누기 1.2 계속 나눗셈이 반복됩니다. 지금은 자연수 나누기 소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해결할 거냐? 앞에서 배웠던 소수 나누기 소수, 방금 전에 생각열기 2번 있었죠? 거기서 익혔던 거, 개념 활용과 개념 정리한 거 그대로 적용하면 자연수로도 해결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공부가 다 끝나면 여러분 이제 그냥 넘어가지 말고 다시 표현하기와 선생님 놀이로 정리하게 되는데, 표현하기만 보면은 나눗셈을, 소수의 나눗셈을 두 가지 방법으로 어떻게 하느냐? 이 나눗셈을 줬네. 나눗셈 방법을 자연수의 나눗셈을 해라. 자연수. 그 다음에 분수로 고쳐서 해라. 이렇게 여러분이 정리해 가면 아, 소수의 나눗셈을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3단원 가볼까요? 3단원은 어느 방향에서 보고 그린 그림일까요? 그래서 어느 방향에서. 아, 이거 보니까 그림을 그리는 거니까 공간과 입체라는 게 있고 다양한 모양, 또 쌓기나무 이런 것들이 나오죠. 자, 그러면 개념 연결로 가볼까요? 개념 연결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공간과 입체라는 것을 오늘 배우는데 여러 가지 방향에서 보는 것을 공부할 때 이거 여기서 사용되는 것들은 쌓기나무도 있는데 그것은 앞에 있는 직육면체 개념과 또는 각기둥 같은 것들이 연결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2학기 가면요, 다시 입체도형의 마지막 원기둥 원뿔 구로 연결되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생각열기 1번 볼게요. 자, 생각열기 1번의 그 제목은 어느 방향에서 그린 그림인가요? 그랬어요. 두 번째 문제 오른쪽 보니까 냄비를 보고 물음에 답해라. 그래서 냄비를 앞에 모양을 주고 위에서 다 본 모양을 줬죠. 사진을 보고 각각 어느 방향에서 찍은 거냐. 이렇게 이 모양을 보니까 어디서 찍은 것 같아. 아, 이것은 그렇지, 오른쪽에서 찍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어. 응? 왜냐? 여러분 이유를 설명하면 돼요. 자, 이것은 어디서 찍었을까? 바닥이 보이는 거 보니까 위에서 찍은 거네. 이렇게 이유를 설명하고 이런 것들을 공부하는 것이 바로 이 단원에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생각열기 2번에서는 이제 쌓기나무로 갑니다. 쌓기나무가 여러분 상당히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입니다. 왜? 쌓기나무는 보이지 않는 게 있어요. 지금 문제에 주어진 하늘이와 강희가 쌓기나무로 모양을 만드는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모양 만들기를 하고 있어. 자, 쌓기나무에 이용된 게 모두 몇 개일까요? 해보니까 자, 앞에가 하나 있고 그 다음 1층에 3개 있고 2층에 2개 있고 3층에 하나 있어. 이것만 세면은 6개, 7개 같아, 7개. 근데 걱정스럽죠. 왜? 내가 보이지 않는 저 뒤에 있는 거, 뒤. 거기에 쌓기나무가 하나 더 있을까? 그럼 8개가 되겠죠. 이렇게 쌓기나무는 몇 개인지는 답이 하나로 딱 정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 두 가지, 세 가지가 나올 수 있다. 그런 이유를 여러분이 설명하고 이 단원에서는 그러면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겠는가, 한 서너 가지의 방법을 여러분이 이제 익혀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걸 잘 정리하면 되는데, 자, 어떻게 정리하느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스스로 정리하기를 가보니까 쌓기나무를 쌓은 모양과 개수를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정리해라. 첫 번째 우리가 공부한 거는 위와 앞과 옆, 물론 뒤도 있고 뭐 아래도 있지만 그거 다 한꺼번에 보니까 세 가지, 위와 앞과 옆에서 본 모양을 그리면 충분히 알 수 있겠다. 그거 말고도 두 가지를 더 배웠어요. 이거는 뭡니까? 위에서 본 모양에다가 수를 써놓으면 몇 개씩 쌓였는가, 또는 층별로 이렇게 층별로 그림이 안내되는 거 있죠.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기억해서 정확하게 스스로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3단원 해설을 드렸습니다.